네, 오늘 국정원 앞에서 노숙 농성하는 지 3일째입니다. 3일째 밤 12시가 지나고 있는데요. 추적 24시 매일 프로파일링을 한 것을 전세계 우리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2화 기획탈북 프로파일링 2화는 국정원이 개입된 기획탈북인가? 핵심적인 거죠. 저희가 여기까지 온 이유이고, 네, 보면 처음으로 1박 2일 정광석과 탈북이었다. 왜 국정원 개입 이야기가 나왔는지 한번 보면, 닝보에 있는 류경식당에 4월 5일 점심이에요. 점심에 3명이 사라졌다고 해요. 그거를 찾겠다고 그 허강민이라고 하는 지배인이 12명을 데리고 버스 타고 출발합니다. 그래서 2시간 30분 걸려서 상하이로 갔다가 4월 6일 새벽에 말레이시아 쿠알룸푸르로 가서 거기서 방콕을 경유해서 방콕에서 4월 7일 날 한국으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4월 7일 입국을 하게 되는 1박 2일도 채 안 걸리는 이 짧은 기간 동안에 탈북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 바로 다음날 이례적인 발표를 하면서 총선 5일 전 총선용 기획탈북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왔어요. 왜냐하면 통상 수개월이 걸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건 1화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1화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국정원이 개입된 거 아니냐. 그러면 국정원은 개입됐는지는 가능성만 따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능성을 보자. 가능성이 몇 프로일까? 그것은 좀 증언을, 전반적인 증언을 토대로 한번 파헤쳐보죠. 좀 말이 많은데, 첫 번째, 류경식당 중국인 경영 책임자 땡씨예요. 중국인이에요. 그래서 신빙성이 굉장히 큽니다. 경영 책임자이기도 하고, 처음부터 한국 정부가 개입했음이 분명하다. 탈북을 주도한 인물은 종업원들의 여권을 관리한 지배인 허강민 씨다. 그리고 3명이 도망갔다고 찾으러 간다고 해놓고 그 3명은 돌아왔는데 나머지 데리고 간 12명이랑 사라졌다. 미리 준비된 것이 분명하다. 이런 발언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그래서 92%라고 제가 중국인 경영 책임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매겼고, 동료 종업원의 증언을 한번 3개를 들어보겠어요. 동료 종업원이 7명이거든요. 그 3명이 먼저 도망갔다고 했던 그분들이랑 그 나머지 4분이 더 있어요. 그래서 동료 종업원의 증언 1. 사실은 남조선으로, 이건 허강민의 말을 들은 거예요. 사실은 남조선으로 가야 한다. 모든 경로는 국가정보원 팀장이 조직 지휘하고 있으니 우리는 모두 아무 이상 없이 남조선을 갈 수 있다. 그래서 혼자 20명을 챙길 수 없으니까 지배인 도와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문제가 있다. 국가정보원이. 그래서 그때 아직 타지 않은 종업원들에게 나가야 된다, 피해라 말하고 그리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증언 두 번째는 최래영 씨. 웬 사람들이 버스를 끌고 와서 점심때 새로 운영하게 될 식당으로 이동봉사를 떠나야 된다면서 종업원을 태웠다. 근데 지배인이 버스 타고 온 사람에게 국정원 팀장이라고 하는 걸 들었다. 이건 북한 종업원들이 하는 얘기예요. 세 번째 신성아 씨가 빨리 몸을 피하라는 소리를 듣고 그리고 달아났다. 그러면서 이제 세 명이 빠져나갔던 경우고, 요 말고 시사저널 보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소식통에 의하면 시사저널 5월 2일자 주중 총영사관에 파견된 국정원 직원 A 영사가 기획하고 진행했던 것으로 알고 있다. A 영사는 5년 동안 활동한 베테랑이다. 베이징에서 3년, 총영사관에서 2년째 하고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중국에 파견된 국정원 요원들의 동태를 비교적 잘 아는 중국의 한 인사의 증언. 중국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선양 등지에서, 여기서 상하이, 광저우, 베이징, 선양, 그러니까 북쪽, 남쪽에 있는 중국의 이 파견된 요원들이 총체적으로 다 개입된, 모두가 움직인 것을 안다. 그래서 긴밀한 공조 체계를 유지한 것이라는 이게 기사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동료 종업원은 북한 분들이라고 해서 못 믿는다고 76점을 줬어요. 그리고 현지 소식통 83%, 그리고 한 인사, 중국의 한 인사는 굉장히 좀 중국 요원들이랑 굉장히 좀 친분이 있기 때문에 87점. 그래서 총 다 합하면 몇 퍼센트의 가능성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두 번째 프로파일링 마치고 계속해서 추적 24시는 진행됩니다. 진실을 밝힐 때까지 꼭 이 12명의 종업원을 진실을 밝혀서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